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1회 35번 무관한 문장 문제였습니다. In modern usage니까요. 현대적 사용처에서는, 현대 사용하는 방식에서 linguistic irony, 이거 용어죠, 용어. 기울었잖아요, 이탈릭체. 그래서 반어적 관계라고 할게요. 반어적 관계. 그래서 linguistic 언어적 irony, 아이러니인데요. 그냥 반어적 표현이라고 할게요. 반어적 표현은 commonly refers to, 보통 언급한대요. 반어적 표현은 speech incidents니까요. 발화죠. 말하는 사건이니까 발생하는 언어, 발화라고 하고요. In which, 그리고 그 말하는 곳에서는, 발화에서는 the intended meaning, 의도된 의미예요. Of the word, 단어의 의도된 의미가 contrary니까요. 정반대가 되는 거죠. To their literal interpretation이니까요. 문자 그대로의 해석과 반대가 되는 거예요. 또는 기대되어지는 의미랑 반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느낌. 반어적 표현 이해 쉽다, 어렵다? 어렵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인사 잘하신다. 잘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 비꼬는 거죠, 사실. 그건 뉘앙스를 알아야 되죠, 그렇죠? 그리고 야, 너 진짜 잘생겼다. 아, 물론 <laughs> 그럴 수도 있지만 아무튼 또 반어적 표현, 또 잘하는 짓이다 이런 거요. 그렇죠? 이제 볼게요. The ability, 능력인데요. To catch on to니까 이해하는 거죠. Appreciate 같은 표현이에요. Linguistic irony니까요. 반어적 표현을 이해하는 능력은 comes fairly late. 자, 여기서 능력인데요. Appreciate까지만 어휘 기억해 놓을게요. 그 능력은 fairly late니까요. 꽤나 늦대요. Language acquisition이니까요. 언어 습득의 단계에서 꽤나 늦게 찾아온다. 이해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뉘앙스로 찾아주셔야 돼요. 반의적 표현이 원래 의도된 거랑 반대라는 건 어렵다라고 이끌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가 어렵다, 자연스럽습니다. 이해됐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unless, 만약에 뭐 한다, 하지 않는다면요. 화자가 단서를 주지 않는다면요. 그들의 신체어로 화자가 단어를 주지 않는다면, 그리고 또 뭐예요? 신체 언어 말고 목소리의 이제 톤으로서 그리고 얼굴 표정으로서 단서를 주지 않는다면 아이들은요. 그리고 unsophisticated adults니까요. 섬세하지 못한 어른들은 may interpret ironic statements니까요. Mistakes or lies니까요. 자, 어린이들 많이 성장했습니까? 성장 안 했습니까? 성장 못했죠, 그렇죠? 그럼 앞에 거 뭘 받았다? Fairly late 받은 거예요. 늦게 온다는 거. 그리고 이제 섬세하지 못한 어른들도 아직 덜 성숙한 거죠, 정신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도가 낮은 사람들은 잘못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반어적 표현을 비꼬는 걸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In contrast, 그와 대조적으로. 그럼 뒤에 이해한다 못한다? 한다 쪽으로 가야 되죠. 그렇죠? 그렇게 전개되면 괜찮은 거예요. 보니까 섬세한 어른, 반의어 관계니까 이해하는 쪽 맞겠네요. 그렇죠? 이제 다 큰 어른, 막 그 다음에 논문 쓰기 뭐 수업도 듣고 막 열심히 논리적인 그 생각하는 방법을 들었나 봐. 그런 어른은 know 아는 거죠. that 이하를. Irony, 반어라는 것은 is a form, 형태라는 것을 of lying, 거짓말의 형태죠. 비꼬기의 형태예요. 그리고 그 거짓말이라는 것이 주는 거예요. 그 자체에다가 give away through elements of playfulness니까요. 장난의 요소를 통해서 나가는 거짓말인 거예요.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playfulness요. 장난스러움을 포함해서 비꼬는 형태로 나가는 게 반어적 표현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전반적인 글의 흐름은 뭐예요? 이해하냐 못하냐예요. 맞죠? 어렸을 땐 이해 못하나 충분히 성숙하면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4번이 오답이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얘도 어쨌든 반어적인 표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what matters, 중요한 것이죠. more, 더 중요한 것이요. 뭐보다. whether이 요거랑 이렇게 병렬 구조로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얘가 주어로 문장으로 걸린 겁니다. Whether something is ironic or not이니까요. 어떤 발화가 말하는 게 반어적 표현이 있느냐 없느냐 보다는 얼마나 더 반어적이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what matters more, 더 중요한 것이요. 다시 한번요. 반어가 표현이 있느냐 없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됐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은 반어가 있냐 없냐 말고는 반어가 일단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정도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반어가 속해 있느냐 없느냐보다 더 중요한 점은 여기가 진짜 동사입니다. is the degree, 정도라고요. 정도. 반어를 뭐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 힘들게 완전 꽈서 100%로 이제 반어를 입혀서 말을 했느냐 아니면 약간의 한 20% 정도만 반어를 꽈서 입력을 했느냐 그런 느낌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그 정도는요. to which it is irony 정도가 빠진 거죠. 그게 아이러니한, 즉 반어가 들은 정도가 더 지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도가 뭔지 모르니까 대시로 부가 설명했죠. Minimal or zero irony니까요. 아이러니가 아예 없는 상태부터 to maximum이니까요. 최고의 상태죠. or 즉 다시 말해서 total irony, 완전한 아이러니의 상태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솔직히 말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아까 아예 있느냐 없느냐 얘기해놓고는 지금 단어의 관계가 미니멀 되면 또 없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이게 출제자가 너무 조금 엉뚱하게 낸 것 같아요. 선생님이 봤을 때. 그러면 이게 있느냐 없느냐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런 의도는 아니에요. 어찌됐든 앞에 거 여기서 지금 여기서 쐐기를 박았잖아요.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고 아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라고 했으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러니는 있는 상태인데 그게 정말 최소한으로 있느냐, 그 다음 이건 제로는 그러니까 신경 안 쓰는 게 좋아요. 아예 없다고 하면 안 되니까 전제 조건이. 그래서 최소한으로 있느냐 아니면 가장 극대화 시켰느냐 그 얘기예요. 그럼 어찌됐든 여기서는 이해를 하냐 못하냐가 아니라 그냥 아이러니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아이러니의 포함 정도만을 얘기한 설명문이에요. 설명문. 그러니까 소재에서 약간 벗어난다고요. 그럼 어찌됐든 우리가 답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 여기 5번은 이해하는 쪽으로 가야 됐었죠. 섬세한 어른들이 이해하는 쪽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playfulness에 밑줄을 쳐준 이유가 뭐냐면요. 보면 아이러니한 말이 is delivered, 전달이 되어질 때, 즉 반어적 표현을 쓸 때, 근데 어떻게 해요? In a deadpan style이니까요. 완전 진지한 표정으로요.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음식 먹는데 누가 봐도 맛없어. 재밌으라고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들은 완전하게 더 재밌대요. 자, funnier. Paraphrasing 잘 찾아주셔야 된댔죠? Playfulness가 funny로 나온 거라고요. 알겠어요? 그래서 to the listeners, 듣는 사람인데요. 그걸 이해해서 듣는 사람들한테는 훨씬 더 재밌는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그리고 여기서 deadpan style을 정도로 보면은 뒷문장이랑 이어지지 않나요?
어디? 어떤 deadpan 스타일이요?
그 스타일 좀 더 깊은 스타일.
어떻게 하는 거를
아, 잘못 봤어요. 이제
아, deadpan 스타일. 그쵸?
D.
이거 deadpan이었어요. 그래서 진지하게 하면. 그래서 이게 이해를 하냐 못하냐 해서 못한다 해서 이해하는 쪽으로 넘어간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조금 힘들었냐면 갑자기 뭐 이해했을 때 재밌다라고 나오면 재미라는 소재가 또 넘어가 버리는 거잖아요. 소재가 하나 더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얘기했듯이 playfulness를 살짝 언어 단어 하나 딱 걸어놓고는 연결시킨 거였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반어적 표현이 많이 있느냐 적게 있느냐, 그게 더 반어적 표현에서 중요하다라는 다른 소재를 걸었기 때문에 솔직히 반어적 표현이 많느냐 적느냐 하면 머릿속으로 어 그럼 이해가 힘들 수도 있겠네, 쉬울 수도 있겠네 추론할 수 있게 돼 버리거든요, 이 부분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어려웠던 거예요. 더 오히려 깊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아, 그럼 반어적 표현이 많으면 이해하기가 힘들고 적으면 이해하기가 쉬울 테니까 이것도 이해도의 관계구나. 그게 아니었어요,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